안녕하세요. 여기는 제주살롱입니다. 저는 제주살롱에서 책방 지키고 있는 북집사예요. 네, 이번 달에도 이달의 책을 가져왔는데요. 음악 산문집 혹은 평론집을 한 권 가져왔습니다. 배순탁 작가님의 음악이 삶의 전부는 아닙니다만 이라는 제목의 책이고요. 언박싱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바가 있는데, 배순탁 작가님은 여기에도 설명되어 있듯이 배철수의 음악 캠프, 아주 장수하고 있는 음악 프로그램이죠. 배철수의 음악 캠프의 작가를 하고 계신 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음악 평론가로서 여러 곳에 글을 기고하고 계시기도 하고요. 하지만 정작 본인은 스스로를 음악 애호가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듣는 음악이 얼마나 좋은지, 왜 좋은지, 어떤 점에서 추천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친절하고 꼼꼼하고 세밀하게 설명해주는 그런 음악 산문집이다 라고 이 책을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 책을 이달의 책으로 선정한 데에는 사심이 많이 개입이 된 건 사실인데요. 제가 음악 평론가로서 그리고 음악 애호가로서 배순탁 작가님을 오랫동안 굉장히 좋아해 왔고, 이분이 음악에 대해서 하는 이야기들을 제가 귀 기울여 들었던 기억입니다. 특히 배철수의 음악 캠프는 저도 즐겨 듣는 프로그램인데, 배철수의 음악 캠프에 이분이 등장을 해서 음악을 소개하고 추천하는 코너가 있어요. 그 코너에서 이분이 추천해주는 음악을 들을 수 있어서 좋은 것도 있지만, 정말로 좋았던 점은 이분이 어떤 음악을 추천해 줄 때 자신의 좋아하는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열정적으로 얘기해주는 그 태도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고요. 그것 때문에라도 이분이 추천하는 음악은 꼭 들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항상 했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분이 쓴 책이 없나 검색을 많이 해봤었는데, 음악 프로그램 라디오 작가이면서 음악 평론가로서 글도 많이 쓰시는데 정작 본인이 음악에 대해서 낸 책이 없다는 것이 너무너무 아쉬웠어요. 이분이 번역본은 몇 권 있고, 그리고 영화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쓴 공저인 책이 있고, 그런데 정작 본인의 본업인 음악에 대한 평론집, 산문집이 없다는 게 너무너무 아쉬웠는데, 이번에 드디어 빨리 읽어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펼쳐둔 책입니다. 팬심으로 이 책을 입고하고 읽어보고 추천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이달의 책으로 추천해야겠다라고 확신을 하게 된 그런 계기들이 있는데요. 저도 좀 깜짝 놀랐었는데 이분이 라디오에 나와서 얘기할 때는 굉장히 높은 텐션으로, 그리고 실없는 농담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던지면서 장난스럽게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 책의 표지도 보시면 이분 특유의 그 장난스럽고 어린아이 같은 그런 톤이 묻어나오는 그런 표지인데요. 이분의 표정도 그렇고, 그리고 책을 펴서 읽다 보면 첫 부분에 실없는 농담 같은 것들을 역시나 읽을 수 있는데 중반부로 접어들면 점점 진지해지면서 이분의 필력이 도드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어떤 뮤지션이나 앨범들을 파고들면서 소개할 때는 정말로 그 음악의 위대함을 표현하기에 아주 감각적이면서도 적확한 단어와 표현을 사용해서 그 음악의 예술성을 훌륭하게 표현해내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어느 순간 아, 내가 이분을 너무 쉽게 봤구나, 이런 부끄러움을 느끼기도 하면서 아, 그래, 이분이 음악평론가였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처음에는 팬심으로 읽기 시작했다가 중반부에는 정말로 평론가로서 이분의 필력에 감탄하면서, 그래서 음악에 대한 열정과 치밀한 표현력이 공존하는 아주 훌륭한 음악 산문집이자 평론집이다 라는 것을 제가 체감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달의 책으로 추천하기에 손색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주저없이 들게 만들었던 그런 책입니다. 제가 다양한 분야의 예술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 예술의 훌륭함을 표현해내는 평론을 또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한데, 그래서 문학평론이나 영화평론에 대한 글을 자주 읽는 편인데, 음악평론에 대한 글은 제가 또 많이 읽어보지 못했던 분야이기도 한데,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음악평론이라는 것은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구나. 음악평론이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로 볼 수 있겠구나 라는 감탄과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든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글을 감탄하면서 읽다가 이런 장난스러운 표지가 이 책의 진중함과 예술성을 덮는 게 아닐까, 그런 안타까움마저도 들었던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시는 분이라면은 꼭 중반부를 넘어서까지 읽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책의 첫 장이 당신이 몰랐던 음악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하는데, 여기에 등장하는 글들이 전부 우리가 어떤 곡이나 음악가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소문, 이런 것들을 진실을 밝혀주면서 해명하는 글들인데 약간은 가십성의 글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흥미를 유발하고 빠르게 몰입해 들어가기 좋은 그런 초반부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약간 가볍다고도 느낄 수 있는데, 두 번째 장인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으면서 변화하는 법, 그리고 세 번째 장인 시간을 거쳐 도달한 깊이를 느끼고 싶다면, 이 중반부로 들어서면 본격적인 음악 비평, 그리고 앨범을 단위로 한 음악 비평을 하는데 이 부분이 정말 압권입니다. 여기에서는 어떤 그 장난기가 썩 빠지고 정말로 진중하게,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이 앨범과 이 뮤지션의 위대함에 대해서 내가 최대한 알리고 말리라 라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아주 치밀하게 아주 다양한 단어와 표현을 쓰면서 표현해내는 그런 노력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지 어떤 음악가나 앨범에 대한 찬사나 무조건적인 칭찬이 아니라 왜 이 앨범이 위대한지, 이 뮤지션이 이 앨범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그래서 우리는 어떤 점에 주목하면서 이 음악을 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감각적이고 체감할 수 있는 어휘로 설명을 해내고 있어요. 저는 예술 분야의 평론 중에서 물론 평론이 어느 분야를 막론하고 어려운 그것도 또 하나의 장르지만 음악 평론이 특별히 더 어렵다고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문학은 그 자체가 글로 써져 있기 때문에 텍스트를 텍스트로 풀어내는 과정이란 말이죠. 문학평론은. 영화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구체적인 것들이 등장하잖아요. 영화는 종합예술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다양한 부분에서 이야기할 거리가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음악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도 없고 텍스트로 돼 있지 않은 소리와 사운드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때문에 그것이 왜 좋은지 우리가 즉각적으로는 느낄 수 있지만 말로 설명하기는 굉장히 힘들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책에서도 얘기하지만 우리가 어떤 음악이 좋을 때 평상시에 자주 쓰는 그런 형용사들을 나열한단 말이에요. 신난다, 감동적이다, 멋지다, 대단하다. 그런데 그런 표현을 하면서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내가 표현한 이 말들이 그 음악을 들었을 때 내가 느꼈던 감각적인 그 감흥과는 매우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우리가 음악을 들으면서 음악의 좋음을 그렇게 표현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평론가는 그렇지 않단 말이죠. 그 음악이 왜 뛰어난지, 왜 예술성이 높은지, 왜 완성도가 있는지, 왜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왜 우리를 신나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감각적으로 설명해 낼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도 읽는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그런 설득력을 가진 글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음악평론의 영역은 굉장히 힘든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글 쓰는 능력과 섬세한 표현력이 요구되는 그런 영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면에서 너무너무 뛰어난 음악 평론집이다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물론 이 글을 쓴 배순탁 작가는 이 책을 음악 산문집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이 책 안에서도 이 글은 음악평론이 아니다 라는 말이 등장하기도 하는데요. 저는 이런 글이 음악평론이 아니면은 도대체 어떤 글을 음악평론으로 해야 되는가 라는 그런 하소연을 할 수 있을 만큼 이 부분도 너무 좋은 지점인데, 음악을 앨범 단위로 소개를 한다는 점이에요. 음악을 소비하는 방식이야말로 지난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를 거쳐가면서 정말 다양하게 변해왔는데, 엘피부터 시작해서 테이프가 등장하고 씨디가 등장하고 엠피쓰리가 등장했다가 지금은 스트리밍 시대로 넘어갔죠. 지금의 스트리밍 시대가 되면서 음악을 우리가 아주 짧게 짧게 곡 단위로 소비를 하는 그런 형식으로 넘어갔단 말이죠. 이게 먹는 걸로 따지면 자극적인 음식을 이거 먹고 저거 먹고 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음악을 내고 소비하다 보니까 음악이 하나의 맥락을 형성해서 이어지거나 이야기가 되기 힘든 그런 구조가 되어 있어요. 오래전부터 앨범 단위로 음악을 들어왔던 저 같은 구시대 사람들에게 이런 현상은 안타까운 측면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감상한다, 듣는다 라는 표현보다는 소비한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게 되고, 소비하면 소비할 때 그 순간만의 감각만 있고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런데 음악이야말로 반복적으로 청취하고 지속적으로 들음으로써 그 음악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내가 조금 더 깊이 들어갈 수 있게 되고 그 음악을 내 안에 간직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 너무 그때만 짧게 소비하고 넘어가 버리니까 음악이 내 마음에 남지 않는, 음악의 여운이 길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뮤지션에 대해서, 그 곡에 대해서, 음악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음미하고 감상할 수 있는 절대적인 시간의 부족 현상이 있는 것 같아요. 라떼 같은 이야기지만 예전에는 음반을 구입을 하면 그 음반을 반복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여러 번 청취를 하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 곡들과 앨범에 대한 애착을 가질 수 있게 되고, 무엇보다 여기서 이 뮤지션이 하고자 했던 그런 말은 무엇이고, 이 앨범을 만들면서 이 뮤지션은 어떤 심정이었고 어떤 마음을 이 음악에 담았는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게 되고, 그 알 수 있게 되는 지점에서 묘하게 뮤지션과 교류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노래를 부르는 보컬뿐만이 아니고 작사 작곡자가 누구인지, 그 다음에 참여한 세션들은 누구인지, 프로듀서는 누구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뜯어보게 된단 말이죠. 앨범 단위로 듣지 않으면 이런 경험을 하기가 힘들거든요. 이분 역시 저와 비슷한 세대이기 때문에 음악에 대해서 평론을 하고 이야기를 할 때 앨범 단위로 얘기를 하고 있다는 점이 너무너무 저한테는 좋았던 경험이에요. 정작 이 책에 등장하는 음악 얘기는 별로 못한 것 같아서 너무나 많은 뮤지션과 앨범과 곡들이 등장을 하는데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뮤지션들이 많이 등장하거든요. 이 책의 정수는 이 장과 삼 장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뮤지션 김윤아의 유리가면이라는 앨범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곡에서든 신파의 정서로 곡을 끌고 가는 에너지가 대단한 음반이다. 게다가 기왕의 신파가 아닌 우아한 신파라는 데서 앨범의 가치는 빛을 발한다. 불안은 영혼을 잠식한다 해서 김윤아는 건조한 톤의 피아노와 감정이 삭제된 듯한 보컬만으로도 꽉 찬 세계를 건설한다. 각각 탱고와 재즈를 변주한 사랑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닐 마음의 사치와 세상의 끝은 가히 우아한 신파의 어떤 원형을 담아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렇게 첫 세 곡만 들어봐도 김윤아가 이 집에서 지향하고자 하는 바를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다. 네, 신파의 정서를 우아하고 세련되게 표현한 지점을 지적하면서 이것이 어떻게 악기와 음악의 장르를 통해서 표현되고 있는지를, 그리고 라디오헤드의 In Rainbows라는 앨범에 대한 평인데요. 락의 팬이라면 누구나 칭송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밴드고, 특히나 오케이 컴퓨터하고 키드 A가 명반으로 알려져 있고, 그런데 배순탁 작가는 In Rainbows를 들면서 이것이 나에게는 라디오헤드 최고의 앨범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지점이 있는데요. 셋 중 In Rainbows를 선택한 이유는 자명하다. 오케이 컴퓨터는 너무 많이 언급되었고 키드 A는 왠지 뻔한 대안 같다. In Rainbows는 내가 가장 자주 꺼내 듣는 라디오헤드의 작품이다. 곡조라는 측면에서는 The Bends를 능가하고 실험이라는 측면에서는 오케이 컴퓨터나 키드 A만큼 혁신적이다. 그러니까 In Rainbows는 라디오헤드 세계를 잘 요약해낸 총체다. 무지개처럼 펼쳐진 이 음반에 그들의 유전자 정보가 다 들어있다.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검정치마의 Teen Troubles라는 앨범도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네요. 노랫말과 사운드 모두 다채로움을 지향한다. 그의 가사는 여전히 함축적이어서 듣는 이마다 조금씩 다른 해석의 여지를 남기고 장르적으로는 정의하기가 어렵다. 가창 스타일도 그렇다. 그는 단어 하나하나를 꼭꼭 씹듯이 노래하지 않는다. 모든 가사를 빠짐없이 부른다기보다는 신중히 타이밍을 골라 들어와 더 큰 인상을 남긴다. 그러면서도 결코 오버하지 않는다. 커리어를 통틀어 검정치마는 언제나 진한 감정을 더없이 무표정하고 건조한 보컬로 노래해왔다. 그의 음악이 구리지 않게 들리는 가장 큰 바탕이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또 에픽하이의 신발장이라는 앨범에 대한 평도 있네요. 에픽하이는 이런 그룹이다. 그들의 음악은 사람을 설레게 한다. 그러고는 왠지 모르게 눈물 짓게 한다. 랩을 통해서, 멜로디를 통해서, 우아하면서도 노스텔지어를 자극하는 현악 편곡을 통해서, 심지어 조원선의 무심한 목소리를 통해서도 사람을 울먹이게 한다. 격한 울음은 아니다. 그저 조금 우울해지는 것뿐이다. 격함은 순간이다. 반면 조금은 양의 되먹임처럼 쌓여간다. 이 조금의 누적 덕에 에픽하이의 음악은 반복해서 청취해도 쉬 물리지 않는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정말 많이 반복해서 들었던 앨범이 있는데 박효신의 I am a Dreamer라는 앨범이거든요. 정재일이라는 오징어 게임 음악을 했던 걸출한 작곡가가 프로듀싱을 했던 앨범이기도 하고, 제가 이 앨범을 정말 많이 반복해서 들었는데 여기에서도 등장하니까 너무 반가웠어요. 그리고 배순탁 작가도 초기의 박효신보다는 이때부터의 박효신을 좋아했다고 하는데 저 또한 그렇거든요. 저는 박효신의 팬이라기보다는 이 앨범의 팬인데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앨범은 굉장하다. 멜로디와 노랫말은 기본이요. 보컬 연주, 사운드를 포함한 프로듀스 등 흠잡을 구석이 없다. 사집부터 진행된 과정이 빚어낸 결과지만 특별 주문한 게 아닌가 싶을 만큼 압도적인 성취를 자랑한다. 그 중에서도 야생화와 숨의 존재감은 절대적이다. 이 두 곡이 지향하는 바는 유사하다. 정리하자면 보컬은 담담하게, 스케일은 웅장하게 정도가 될 것이다. 단 조건이 하나 더 붙는다. 담담하되 한 번 들으면 잊히지 않게, 웅장하되 너무 화려하지는 않게. 나 역시 이 두 곡을 몇 번이나 되풀이해 감상했는지 모른다.
저도 이 숨이라는 곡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취향이 맞았을 때의 그 반가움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악동 뮤지션도 등장하는데, 저는 악동 뮤지션, 특히 이찬혁이라는 뮤지션은 국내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그런 뮤지션이 아닌가라고 오래전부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여기에서 얘기를 해줘서 너무너무 반가운 느낌이었고요. 특히 악뮤의 항해라는 앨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악뮤의 항해는 이 남매 듀오의 음악적 깊이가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성숙했음을 증거한다. 모든 게 너무 빨리 진행되어 역사로 남을 겨를조차 없는 세상. 그럼에도 이 음반은 위대한 예외로 인정받아 먼 후대에도 거론될 것이다. 너무너무 소개하고 싶은 그런 뮤지션과 앨범이 많지만 읽다 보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서, 네, 그리고 그 외에도 레드벨벳의 퍼펙트 벨벳이라는 앨범도 소개하고 있고, 잔나비의 Sound of Music, 그리고 테일러 스위프트, 폴 맥카트니, 핑크 플로이드, 마돈나 같은 해외 팝과 락의 뮤지션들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책에 보면 예술과 평론에 대한 언급들이 군데군데 있는데, 평론과 예술에 대해서 이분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 단상을 몇 가지 읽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객관적인 평론이란 유니콘 같은 거라고 생각한다. 평론은 차라리 자신의 주관을 잘 설득하는 과정에 가깝다. 네, 이 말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인 것 같아요. 객관적인 평론이라는 것은 불가능하다. 하지만 그렇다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자기 자신을 자기가 잘 설득하는 과정이 평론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평론이라는 그런 분야에 대해서 너무 잘 설명하고 있는 글이 아닌가 싶어요. 가장 근원적이고 솔직한 일 인칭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가면과 갑옷을 벗어던지고 취약해질 용기를 지닌 자만이 다다를 수 있는 경지다. 우리는 이런 유의 사람을 예술가라고 부른다. 그리하여 우리는 예술가라는 거울을 통해 우리 자신의 일 인칭을 목격한다. 네, 너무 멋진 말이네요. 쉽게 읽혀야 좋은 글이라는 잠언을 믿지 않는다. 때로 게으름에 대한 변명처럼 비치는 까닭이다. 어떻게든 이해하려고 애쓰는 과정이 소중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달리 표현할 수 있을 것이다. 읽는 내내 어려움이 없다면 그것이 가치 있는 읽기였다고 할 수 있을까? 네, 이거 생각해 볼 만한 문장이네요. 너무 우리는 쉽게 읽히는 것만 선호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울음을 구토하듯 뱉어낸 뒤 내 안에 무언가가 정화되는 듯한 느낌에 휩싸였다. 나는 이게 예술이 우리에게 아주 가끔 선물하는 구원의 순간과 비슷할 거라고 생각한다. 네, 이 말은 저도 굉장히 동감하는 말인데, 저희 북카페에 보면 예술이 우리를 구원하리라 이런 푯말을 통해서 예술칸을 설명을 제가 하고 있거든요. 저는 예술이 인간을 구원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런 마음으로 예술을 사랑하는데요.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인간 존재의 결락이 무엇인지를 본능적으로 아는 사람, 더 나아가 인간이 홑겹이 아닌 여러 겹의 모순으로 이루어진 생물임을 깊이 이해하는 사람, 이런 유의 사람을 우리는 보통 예술가라고 부른다. 네, 지금까지 배순탁 작가의 음악이 삶의 전부는 아닙니다만 이라는 음악 산문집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는데요. 제 팬심이 너무 과해서 제가 너무 또 장황하게 길게 설명을 한 것 같아 후회가 되지만 널리 양해를 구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이달의 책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겨울이 찾아왔는데요. 추위에 감기 조심하시고 모두들 따뜻하고 행복한 연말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이달의 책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감사합니다.